여러분들, 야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야, 마이크 테스트 들리지?
응, 응.
여러분, 환타씨가 에란겔 재미없다 해놓고 우리 에란겔 어제 치킨 먹어가지고 오늘 한번 사녹 오랜만에 땡겨보겠습니다. 북캠 안 갈 거예요. 짤파 갈 겁니다. Go go! 야, 킹콩 그거 보는 것까진 멈춰. 야, 야, 뭐야, 뭐야. 얘 사녹 들어오자마자 이게 뭔 난리냐. 어딨어, 킹콩. 야, 킹콩. 킹콩, 킹콩. 야, 킹콩이다. 어, 야, 야, 킹콩. 야, 킹콩 봐봐. 와.
오, 깜짝이야.
야, 킹콩 개잘 만들었네. 아, 무서워요, 님들아.
야, 우리 여기 가자. 여기 템 진짜 좋거든?
아, 오케이.
막 여기서 flare gun도 많이 나왔어.
아니, 요거는, 아, 좀 아쉽다. 야, 야, 이거 킹콩 이거 나오고 끝인가봐. 아, 뭐, 몬스터 이런 거 없나? 아니네, 있네? 아싸. 야, 우리 목, 조심.
아니, 갑자기. 깜짝이야.
어딨냐?
몰라? 얘네 잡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잡으면 얘가 껌, 어.
아, 까비.
야, 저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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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왜?
저기 몬스터 있어, 저기. 사급 몬스터 보이냐?
어!
여러분, 어떡해요?
야, 뭐야, 얘!
야, 조심, 조심, 이렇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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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안 돼!
아, 아, 어, 무서워.
제발, 제발, 오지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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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그 왜 이래? 공포게임 됐어. 배그가, 배그야. 진짜.
와, 야, 나 죽을 뻔했어.
이 템 뭐야?
와, 달달하다.
야, 스카가 나온다고? 야, 스카를 왜 줘?
야, 준서, 보정기 줘?
스카 원래 사녹이 안 나오는 건데.
보정기 줘?
뭐 보정기 주세요. 야, 저기 몬스터 한 마리 더 있거든?
어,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어, 야, 잠깐만, 쟤! 어, 오씨, 뭐야, 쟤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우와!
야!
야, 뭐야? 뭐야?
야, 송기 에스알 있어! 야, 팔 배율!
어디?
나 팔 배율 송기 에스알!
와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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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야? 오씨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씨, 씨.
미친, 더 있어? 야, 나 구탄이 없어.
아니.
야, 구탄 없어. 나 마, 망했어. 나 구탄이 없어.
야, 일로 와봐. 야, 내가 팔 배율 줄까? 너 카고팔 있잖아.
아, 야, 나 카구팔에 달면 안 되냐?
그러니까 내가 준다니까? 야, 레전드다.
예. 와, 나 손, 와, 나 이 파- 카구팔, 와.
야.
와.
야, 여기 한 명 더 있다.
잠깐만, 나 피 찍어야 돼. 아, 잠깐만, 나 살려주세요, 제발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살려줘! 나 혼자 못 잡아, 얘.
야, 나, 야, 카구팔밖에 없어, 나.
아! 엄폐 끼고 싸우기? 얘 땅 들어갔어, 뭐야? 얘 어딨어?
야, 나 구탄을 얻어와야 돼.
오! 살려주세요!
제발, 나 혼자 잘해. 오케이!
얘 템 뭐야? 얘는 짤짤하네. 가자. 여러분들 몬스터.
아, 야, 나 구탄이 없어.
어.
망했어.
야, 잠시 멈추자, 어.
야, 한 명 더 많은 거, 하- 더 남은 거 같은데?
야! 야, 더 있어, 뭐야!
어, 뭐야, 얘. 와, 뭐야.
쟤는 왜 안 움직여?
안 움직여?
쟤 엔피씨야?
어딨어?
쟤 왜 무적이야? 야, 쟤 아무것도 못한다! 크크크크크크! 아무것도 못하죠? 오케이. 나꼴?
오케이.
야, 우리 몬스터 여기 네 마리 우리가 다 잡았어.
와, 지렸다.
야. 와, 엠투포, 엠투포! 나 엠투포.
아니, 잠만, 나.
육백!
아, 나도 얘 죽였는데, 같이.
야, 너 팔백 그래도 부럽다, 나는. 야.
나 구탄 주라.
구탄? 아, 나 저기 버렸거든. 아, 여기 삼십칠 발 있다. 야, 나, 야, 너 송개 에스알 개부럽다.
또 없어?
나는 팔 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. 어우, 야, 콩아, 무서워. 여러분, 드디어 콩을 봤어요. 야, 야. 이거 봐봐. 저기, 야, 콩, 콩, 콩. 내가 보고 있는데 콩 보이냐?
어디?
봐봐, 거대한 콩이 있어요, 저기에.
오, 멋지다.
어디?
야, 쟤 이제 간다.
헐.
잘 가.
공격해볼까?
아니, 쟤 어차피 무적이야. 야, 멈출게.
빨리 와, 그냥.
여러분, 잠깐만. 아, 아이씨. 빨리 티티! 티티! 살려줘, 나 무서워. 어, 저 빤스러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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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심장 떨어질 것 같아, 진짜. 배그 원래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었어? 어, 무서워. 야, 야, 나 심장, 나 진짜 떨어질 것 같아. 와, 개 무서워. 와, 씨. 자, 이번에 고질라 일 편 끝내, 아니, 콩이지? 킹콩 리뷰 일 차 끝!